안녕하십니까. 올포원 티비. 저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자, 오늘은 올포원 시청자분들이 정말 사랑해 주시는 한 분을 특별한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호 목사입니다.
네. 네. 목사님께서 요즘에 올포원 인기를 아주 실감하고 계시다고요.
네, 제가 목사이지만요, 이 올포원을 나온 이후로 많은 분들이 알아봅니다.
음. 어.
아파트에서도 식당 가도 병원 가도 올포원 나오신 목사님 아니세요?
어. 어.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하고 또 조심조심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올포원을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저도 실감을 하는데요. 음. 근데 올포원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
음.
벌써 끝났다. 이것도 언제 하지?
음.
이런 말씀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굿뉴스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은발을 흩날리며 달려왔습니다.
네.
가을 개편부터 올포원을 매주 투 플러스 원으로 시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음. 원 플러스 원만 해도 많은데 이게 투 플러스 원이라니 어, 대단하네요.
네, 매주 수목엔 신규 올포원, 금요일엔 다시 보기 올포원, 수목금 올포원 투 플러스 원 타임이 열립니다.
음. 네, 설교도 삼총사고요. 방송 시간대도 투 플러스 원 삼총사입니다. 시청자분들 어, 기억하시기에 좋을 것 같은데 함께 좀 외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음, 네.
옵니다, 봅니다, 음. 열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부터
수목금 투 플러스 원으로 하나 되는 시간 올포원.
올포 원! 이렇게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아, 투 플러스 원.
아이고, 글쎄 말이죠. 또 황금시대가 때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